옷 잃어버렸어요.
별론데.
강아지다.
이러고 있고 있어.
나와! 얘들아, 나와! 지금부터 골프장에 갑니다. 옷 잃어버렸어요. <laughs>
찾아주는데?
아, 네, 그래서 얘기하고 왔어요.
그럼 찾아줘. 너 아까 벗은 데가 몇 톨이었지?
그러니까 한 네 번째인가 다섯 번.
어디다 올려놨는데?
의자 위에.
떨어졌어?
그런가 봐요.
뭐 들어있어, 안에?
장아찌에 명란젓에.
맞아, 그래서 그래. 차들 어디다 놨어?
입니다. 지금 연휴 첫날 저는 운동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. 아니, 처음에 너무
기록용입니다. 아, 힘들어 뒤지겠어요.
안 돼요.
아, 라면 냄새!
미쳐가고 있습니다. 파이팅!
하나, 둘,
나이키 let's go!
예.
감사합니다.
아니,
세 개만.
추석 당일 오늘도 운동하러 왔습니다. Good morning. 운동하러 왔는데 아직 사람들이 안 왔어요. 오늘 제가 조금 빨리 온 편이라서 기다리고 있는데 오겠죠? 그냥 들어가도 되나? 처음이라서 내가 먼저 온 거. 그쵸? 오늘 몇 명 오지도 않고. 일단 한번 기다려볼게요. 기다리자. 화이팅!
우리 조금 더 붙어볼까요?
찍겠습니다.
그녀에게 묻고 싶은 게 참.
운동 끝내고 씻고 나왔습니다. 안녕. 하나, 둘, 셋. 아.
나름.
이거 해도 돼? 아,
가겨드랑이.
좋아요, 좋아. 오, 잠시만요. 사람 한 번 지나가고 찍겠습니다.
우리 엄마도 잘 찍는 애.
아, 항상 엄마가 그 누나 거 찍어주잖아. 그래서
이런 거?
지금이야!
<laughs> 이거 해줘 누나. <laughs> 하고 놓친 느낌. 딱 별론데.
기영아, 너 너무 귀엽다.
누나가 생각한 그림만큼 로맨틱하진 않아.
어떠신가요?
좋아요.
좋아요? <laughs> 어떠신가요?
나 먹을 수 있어.
강아지다.
입고 있어.
그쪽이 더 이뻐. <laughs>
네모를 만들어요. 그리고 작게 만들어서요. 많이 가면 돼요.
<laughs>
이렇게. 그리고 이거.
오, 빨라 빨라 빨라. 그 숫자도 숫자도 숫자도.
너무 잘해, 너무 잘해.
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
<laughs> 잘한다.
둘, 셋, 넷, 다섯. 감사합니다. 네.
혼자서 많이 먹었는데.
그니까.
떨어지겠네.
달아.
정상에서도 양배추. 엄마 거 뺏어왔어요.
어떤 거? 아, 그 모자가 근데 짱이야. 야, 나 너무 잘 찍는 것 같아. 아, 저렇게 해야 되는 거였어? 아, 너부터 찍지. 아, 정말. 나 다시 해야겠어. 안 되겠어. 아, 야, 너무 멋있다. 진짜 미쳤다.
이쁘게 이쁘게 찍어드릴게요.
글쎄.
그리고 나도.
이,
아니, 많진 않아.
이 사태를 갈아입고 와서 찍을 거 그런다.
아, 원래 밝은 거 찍어야 돼요.
너무 잘 어울려요.
밝은 거.
가운데는 꽃받침. 하나, 둘, 셋. 손 쫙 뻗으시고 다리 이쪽으로 좀 더 뻗으시고 하나, 네, 옆으로 하나, 둘, 셋. 행복해. 너무 좋아. 네, 좋아요.
뭐예요?
이거 단백질 볼이요.
언니 내려가면서
우와.
여기 제가 찍는 포토 스팟이에요. 이렇게 다 해놓고?
그치. 고개 살짝 숙여. 살짝만 숙여볼게. 어? 마스크 왜 꼈어? 다 별론데?
그래? 못생겨서. 쌩얼이잖아. 딱 뜯어놨다. 어떻게 알았어? <laughs> 내가 네 주머니 먼저 봤는데.
뭐야, 내가 누나 동생으로 지금 26년간 살아왔는데 눈빛만 봐도 알지.
남아, 남아! 아싸! 월요일 오늘도 운동하러 왔어요. WOD 할 생각은 없었는데 WOD를 해버렸어요. 왜냐? 언니들이 같이 하자 그래서요.
연휴 하루 전.
아, 진짜 저 계속 쉬고 싶어. 계속 쉬고 싶어.
쉴 수 있지. 쉴 수는 있어. 다만 돈이 없을 뿐이지.
맞아. 이렇게 예쁘다.
시원하다. 추석 연휴도 이제 끝나갑니다. 하루 남았어요. 근데 저는 계속 운동만 했어요.
화장실을 못 갔지만 괜찮아?
난 괜찮아.
응.
얘들아 나와. <laughs> 나 가게. <laughs> 잠시만 얘들아. 연휴 마지막 날. 오늘도 운동을 갑니다. 전 연휴 기간 하루도 쉬지 않고 운동을 가는 미친 짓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오늘이 마지막 날이고요. 이 연휴 기간은 너무 많이 먹어서 죄책감 때문에 더 나가게 되는 것 같아요. 해야지. 오늘은 자전거를 탔어요. 왜냐면 너무 힘들어서 하드를 할 수가 없었어요. 너무 힘들어서 지금 근육통이 장난이 아니에요. 네. 다음 주 월요일에 마라톤 뛰어야 되는데 너무 아프면 안 되잖아요. 그쵸? 운동 끝. 이제 집에 가고 있습니다. 오늘 에그 드랍 갈 거예요. 에그 드랍 가려면 집에서 한 20분은 움직여야 합니다. 아, 머리 자를까? 고민이네. 오늘 연휴 마지막 날 제가 쉬지 않고 운동을 했습니다. 근데 살이 쪘어요. 원래 그 전에 많이 안 먹었는데 연휴라고 자꾸 먹으니까 운동을 해도 찌긴 해요. 안 먹는 게 최고야, 살 빼는데. 근데 어쩌겠어. 맛있는 게 많은데. 5시 38분입니다. 제가 12시부터 한 3시까지 쫌쫌따리로 계속 잤어요. 근데 저는 낮잠을 자면은 기분이 안 좋더라고요. 저 같은 분들이 계실까 모르겠는데 그래서 그래서 밖으로 지금 나갑니다. 영화 보려고요. 연휴 마지막 날인데 또 집에만 있기에는 조금 시간 아깝기도 하고 영화를 못 보기도 했고, 그리고 낮잠을 잤더니 기분이 좀 안 좋아서 뭔가 살짝 인생이 망하고 있는 느낌 뭔지 아세요? 그래서 아, 밖에 나가야 돼 싶어가지고 지금 영화 예매하고 영화를 보러 갑니다. 네, 가볼게요.